자, 정적분 할 때 우리 앞에서는 뭐 다항 함수 뭐 지수, 간단한 거였는데 이번엔 조금 살짝 복잡한 거, 우리 치환적분이랑 부분적분 어, 두 개 곱해진 함수, 음, 곱함수 적분하는 거, 치환적분이랑 부분적분해서 사용하는 거 똑같습니다. 근데 새로 추가되는 거, 자, 우리 치환할 때 보통 x제곱 플러스 일 뭐 요거를 t로 치환한다던가 어떤 애를 다항함수처럼 치환을 했었는데 이번엔 삼각함수꼴로 바꾸는 거 뭐냐면, 자, 제곱 빼기 제곱, 루트에 제곱 빼기 제곱, 뭐 합차 같은 거, 루트 합차꼴은 x를 뭘로 바꾸냐면 a sin 세타로 바꿔서 해결을 한다. 그리고 분수의 제곱 더하기 제곱꼴은 x를 탄젠트로 치환을 한다. 그래서 푸는 방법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영부터 일까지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dx. 자, 우리가 일반적이라면 저 안에 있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이제 미분해서 dx가 누군지 찾아줘야 되는데 dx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dt 이렇게 될 건데, 지금 여기 원래 식에 이 마이너스 이엑스가 안 보여. 원래 식에 마이너스 이엑스가 없어서 이렇게 치환을 못한다란 얘기예요. 이 x 문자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문자 없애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치환을 해줘야 되는데, 다른 방식으로 치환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뭐다? x라는 자식을 앞에 일이니까 일의 sin x, sin t, t로 바꿀게요. 그러면 우리 dx는 코사인 t dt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식 한번 써보면, 자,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 보이죠? X 자리에 sin t 넣고 dx 자리에다가 코사인 t dt 넣고. 자, 그러면 요 루트 안에 있는 게 어떻게 바뀌어? 코사인 제곱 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루트 코사인 제곱이니까 코사인이 되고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음, 코사인 제곱이 되고요. 자, 우리 코사인 제곱은 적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t를 만들려면 우리 덧셈 정리 코사인 이분의 t 더하기 이분의 t로 바꿔서 두 배의 코사인 제곱의 t, sorry, 반대로 썼네. 요렇게. 그러면 이 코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일. 어, 덧셈 정리 쓸게요. 덧셈 정리. 코사인 덧셈 정리. 그래야지 코사인 제곱 t가 나오겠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 t는 일 플러스 코사인 이 티 분의 이. 어, 요렇게 바뀐다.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이분의 일에 요렇게 바꿔줄게요. 그래야지 이제 적분. 코사인 일 차는, 어, 코사인 일 차는 적분 가능하니까. 그래서 t니, t로, 문자 t로, 어, 코사인, 아니, 코사인 이 티 적분해 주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미분해야지 코사인 이 티가 되는 거죠. 음, 요걸 미분해야 코사인 이 티. 왜? 사인 이 티 적, 미분하면은 합성함수 미분으로 코사인 이 티에다가 속미분 이분의 일 붙는 거니까, 아, 이분의 일 아니라 이. 음. 자, 그러면 계산해주면 그래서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사인, 아, 쏘리. 어, 실수했네. 그냥 하다 보니까. 어, 치환했으면 이거 적분 구간 바꿔줘야죠. 어, 적분 구간 바꾸기 이거 실수했네. 자, 지금 우리 이 적분 구간 영부터 일까지는 x에 대한 변수죠. 어, x에 대한 범위고, 그럼 그걸 맞춰서 t에 대한 문자로 바꿨으니까 음, 적분 구간도 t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x가 일이면 사인은 이분의 파이, x가 영이면 사인 영, t는 영. 음, 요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은 사분의 파이, 앞에 거 사분의 파이 되고 이분의 파이 사인에가 넣으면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치환을 다르게 해야 된다. x라는 걸 삼각함수로 치환을 해서 해결한다. 자, 그래서 문제에 바로 적용하러 가볼게. 자, 적분인데요. 요거 네 제곱 보자마자 아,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적, 어, 치환하고 싶다. 거기다가 안에 있는 거 적분하면은 상수만 나오니까 밖에 상수 그대로 있죠. 그래서 치환합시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삼 디엑스가 dt. 그래서 dx 대신에 삼분의 일 dt로 넣어주면 아, 치환했으니까 어, 적분 구간도 바꿔줘야 돼요. 어. 자, 어, 앞에서 말을 안 했네. 쏘리. 자, 정적분을 할 때는, 자, 정적분을 할 때는, 음, 앞에서 설명 빼먹었네. 미안. 자, 치환적분에서, 자, 원래는 변수 x에 대한 적분 구간이었어요. 적분 구간, 어, x에 대한 적분 구간. 근데 치환을 하게 되면은 문자가 다른 걸로 바뀌죠? 문자가 다른 걸로 바뀌니까 그거에 맞춰서 적분 구간도 바꿔주셔야 한다. 자, 그 적용하는 거 바로 가볼게. 문제 아까 했던 걸로. 자, 원래는 x 기준에서 영이랑 일이었어요. 자, 그럼 x가 영이니까 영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x에 영부터 넣어. 그러면 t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x에 영 넣으면 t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적분 시작 구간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x에다 일을 넣어주면 t가 이가 되죠? 그래서 적분 구간 윗끝은 이가 됩니다. 이렇게 적분 구간 같이 바꿔줘야 돼요. 치환을 하면은 문자도 바, 문자가 바뀌니까 적분 구간도 같이 바뀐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삼십삼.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x제곱을 치환하고 싶죠? x제곱을 치환해야지 미분했을 때 x가 나오면서 밖에 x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x dx가 이분의 일 dt 바꿔주면은 이의 t에 이분의 일 dt. 자, 그럼 이제 적분 구간 바뀌는 거 생각하라 그랬어? x 영이면 영이고 x 삼이면 구까지. 그래서 적분해주면 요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코사인 세제곱. 자, 우리 부정적분 할 때는 사인 세제곱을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세제곱 나오면은 어떻게 하라고? 두 개 한 개로 쪼개고 그 다음에 제곱을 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바꿔서 사인을 치환한다면 코사인이 같이 튀어나오겠죠. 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dt는 코사인 x dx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자, x에다 영 넣으면 적분 구간은 영이고요. 이분의 파이 넣으면 일이고요. 이렇게 돼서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 요게 정답이다. 자, 정적분. 아까 루트의 제곱 빼기 제곱, 루트의 합차 모양이면은 x를 사인으로 치환한다 그랬어. 근데 우리 치환하는 이유가 요거 이용하려고 하거든요. 요거 이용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앞이 사야. 그래서 여기가 다 사를 곱한다는 느낌으로 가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사 사인 제곱이 돼야 되니까 x를 뭘로 치환하냐면 이 사인 x로, 어, 이 사인 t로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 dx는 이 코사인 t dt 요렇게 되는 거고, 바꿔봅시다. 자, integral. 자, x에 영 대입해주면은, 아, x, 어, x에 영 넣으면, 자, sin t는 영이어야 되겠죠? t 영. 그 다음에 이가 되려면, x가 이가 되려면 사인이 일이어야 되니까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겠다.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루트 사 빼기 사 사인 제곱 t 코사인 t dt. 어, dx가 이, 어, 이 코사인이네요. 이 코사인. <clears throat> 그럼 바꿔주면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자, 요거 사 다 끄집어내면은 이 코사인 t가 되고요. 옆에도 이 코사인 t가 있죠? dt. 그래서 네 배의 코사인 제곱 t dt 이렇게 되더라. 자, 그럼 이거 코사인 제곱 t 적분하는 건데, 어, 우리 아까 예를 들어서 했던 거 요거 요 방법 이용해서 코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티 요거 이용해서 바꿀게요. 외워두면 좋겠죠. 자주 써요. 요렇게. 그러면 자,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파이 넣으면 없어지고 파이 영 넣어도 없어지니까 앞에 거 이분의 파이만 해서 정답은 파이 나오더라. 그래서 요렇게 기억을 해줄게요. 루트 합차면은 사인으로 치환한다. 자, 그리고 제곱 더하기 제곱꼴이면 탄젠트로 치환한다 그랬어요. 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이면. 그래서 x를 삼 탄젠트 x, t. 왜냐면 여기 구니까 제곱해서 구가 같이 세트로 나오려면은 삼이 있어야 된다. 우리 탄젠트는 뭘 이용한다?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인 거 이용하려고. 그러면 dx는 삼 시컨트 제곱 t dt. 그래서 적분 구간, 자, x 영이면 t 영이고요. 삼이면 탄젠트가 일 돼야 되니까 사분의 파이. 그래서 구 탄젠트 제곱 t 구. 그 다음 dx 자리에 삼 시컨트 제곱 t dt. 요렇게. 자, 그럼 식이, 자, 아래에 있는 거는 구 시컨트 제곱이고요. 음, t. 위에 있는 거 삼 시컨트 제곱 t dt. 그럼 약분 처리해주면 삼분의 일 t에다가 사, 영, 사분의 파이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십이분의 파이가 최종 정답이다. 그래서 우리가 다항함수를 t로 치환하는 건 많이 했는데 이번엔 x를 삼각함수로 바꾼다. 어, 좀 반대 개념이죠.
자, 근데 칠 번. 자, x ln x. 자, ln x 미분한다고 해서 x 안 되죠. x 분의 일이지. 그래서 부분적분 이용하는 거. 부분적분. 음. 로그함수 쪽일수록 미분으로, 지수함수 쪽일수록 적분으로. 여기까지 되겠죠. 그래서 부분적분 합시다. 자, 근데 부분적분 할 때, 자, 여기 정적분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그적미적 갈게요. 그냥의 적분 하고 여기에 적분 구간 대입으로 갑니다. 적분 구간 대입으로 가요. 정적분 할 때. 그리고 마이너스 integral, 이제 그 적 했으니까 미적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미적 이렇게. 그래서 앞쪽 거 계산을 해주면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쪽 거 뒤쪽 거 계산하면은 이분의 일 x를 제곱하는, 적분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계산 전부 다 해주면 해서 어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 부분적분, 그냥 부정적분일 때는 그적, 미적 해주면 됐는데, 자, 정적분으로 들어가면은 앞에 그적할 때 어, 그냥 적분값 계산, 정적분 계산 바로 들어간다 생각하면 되고요. 뒤에 그적, 미적할 때 적분 구간 똑같이 붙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도 연습 또 해봅시다.
얘를 미분, 삼각함수를 적분, 그걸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그적 미적 갑시다. 그적, 코사인 적분하면은 사인. 근데 거기다가 어, 정적분 값 대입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integral의 미적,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일단 앞에 거 계산해주면 영이죠? 앞에 거 계산해주면 영이죠. <clears throat>
응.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거, 뒤에 쪽에서 부분적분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뒤에서 부분적분 한 번 더. 그래서 요 안에 있는 것만 보면은 그적, 미적 이렇게 되겠죠. 음, 여기 마이너스인데 이거 적분하면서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플러스 된 거야. 그러면 일단 앞에 쪽 계산을 해주면 이 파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계산해주면 이건데 없어지죠? 그래서 여기 이 파이 나왔는데 밖에 마이너스 그대로 또 있더라. 그래서 최종 정답 마이너스 이 파이다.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 지금 요 x제곱 때문에 부분적분이 한 번으로 안 끝나고 두 번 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자, 머릿속으로 생각했을 때, 아, 한 번으로 안 끝나겠구나. x제곱 미분해도 x 살아있으니까 한 번으로 안 끝나겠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어, 도표, 어, 표 그려서 적분, 부분적분 하는 것처럼 반대로 했네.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integral. 그래서 요거 부분 적분하면은 어떻게 되냐?
요렇게 되더라. 그래서 진짜 전개된 거 보면은 그대로 있고요. 마이너스의 요거니까 이거고요. 마이너스의 요거니까 마이너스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보이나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무리 짓는 곳에서 바로 옆으로 넘어가기. 계속 내려가다가 마이, 마무리 짓는 곳에서 옆으로 가기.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표처럼 생각을 해서 언제? 한 번으로 안 끝날 때, 한 번으로 안 끝날 때 이용해주면 되겠습니다.